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숭배한 범죄를 저지르는 장면입니다.
우리가 어제까지 본 성막과 성막의 기물들을 어떻게 만들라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시하시는 내용은 시내산 위에서 모세가 하나님께 듣고 있는 내용들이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 아래에 있고 모세만 홀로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만나 이런 이야기를 듣고 있었던 겁니다. 시내산 위에서 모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말씀을 다 들었고 그 뒤에 십계명이 기록된 두 증거판도 받았습니다. 이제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오기만 하면 언약 체결과 연관된 모든 일들은 다 마무리가 됩니다. 그런데 이때 산 아래에서 큰 문제가 벌어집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을 때 산 아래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안감이 싹트기 시작한 겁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간 지 상당한 시일이 지났음에도 내려오지를 않자 이스라엘 백성이 점점 불안해졌던 겁니다. 모세는 보이지 않고 불안감이 극도로 커지자 이들은 결국 무언가 의지할 대상을 찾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아론에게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내라고 촉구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론이 올바른 지도력을 보여줘야 했지만 아론이 그러지를 못했습니다. 아론은 백성의 위협적인 태도에 동요되어서 백성이 요구한 대로 신을 만들어줍니다. 백성의 금고리를 빼어 녹여서 금송아지 형상의 우상을 만들어낸 겁니다. 이것은 백성을 인도해야 될 자기의 본분을 망각한 처사라 할 수 있겠습니다. 사람의 분위기, 사람의 요구에 지도자가 끌려다녀서는 안 되는데 아론은 그러지를 못하고 백성의 위협적인 분위기에 주눅이 들어서 그릇된 일인 줄을 알면서도 백성이 원하고 요구한 대로 따라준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의 목소리를 듣느냐, 이것이 신자에게 있어서, 특별히 지도자에게 있어서 아주 중요합니다. 신자는, 특별히 지도자는 다수의 목소리, 대중의 목소리를 따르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다수의 목소리, 대중의 목소리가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따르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대중이 아닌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따르는 사람이 참된 신자요, 올바른 지도자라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여러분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도 대중의 소리가 아닌, 다수의 소리가 아닌 언제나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교회 지도자들이 사람들 다수의 의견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 말씀에 붙들려서 하나님의 소리에만 붙잡혀 살아가는 그런 지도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그런 지도자를 후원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과정으로 금송아지를 만들어냈는데 특이한 점은 그들이 이 금송아지를 애굽에서 자기들을 구원해 주신 여호와 하나님으로 여기며 섬겼다는 겁니다. 사 절, 오 절 말씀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오늘 보면 사 절, 오 절 말씀 읽습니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아멘. 이게 보면 아론은 금송아지를 향해서 하나님이라 이렇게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금송아지 앞에서 여호와의 절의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이 금송아지 앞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먹고 마시며 뛰놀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백성의 이러한 행위를 보시고 칠 절에 보면 백성이 부패하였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백성이 부패했다고 말씀하신 것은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그들이 비록 여호와 하나님을 섬긴다고는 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는 그런 제사, 그런 예배를 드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 어떤 우상도 만들지 말고 섬기지 말라 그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송아지 형상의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송아지 형상을 여호와라 부르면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것은 십계명의 이 계명을 어긴 일일 뿐일더러 하나님에 대한 아주 모독적인 행위가 아닐 수 없는 겁니다. 이들이 금송아지 앞에서 드리고 있는 예배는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의 이름으로 행하고는 있지만 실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도 아니고 여호와의 기쁨을 위한 것도 아닙니다. 철저히 자기들의 만족과 자기들의 기쁨을 위한 가증한 예배였습니다. 표면적으로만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표면적으로만 여호와를 위한 제사이지 실상 자기들의 정욕과 자기들의 욕망을 위한 것에 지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 자리는 그들의 정욕과 그들의 욕망만이 가득한 그런 자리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되 어떻게 섬겨야 하느냐? 반드시 하나님의 방법대로 섬겨야 하고 예배할 때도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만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그것이 참된 예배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예배를 원하시는가? 하나님께서 어떤 섬김을 받기 원하시는가? 신자는 그것을 잘 알아야 되고 그대로 섬겨야 하는 겁니다. 만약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아무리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아무리 열정적으로 움직이고 아무리 여호와의 이름으로 어떤 일을 진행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패역한 일, 부패한 일밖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오늘 우리의 삶, 우리 교회의 모습도 잘 돌아볼 수 있어야겠습니다. 혹시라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을 섬긴다고는 하는데 실상 우리의 욕망과 우리의 정욕을 위해서 하고 있는 일들이 있지는 않는가? 하나님을 빙자해서 내 욕심을 추구하고 있지는 않는가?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섬김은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이루어져 가고 있는가? 혹시라도 우리 마음대로 섬기고 우리 멋대로 예배하고 있지는 않는가? 이런 것들을 잘 돌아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혹시라도 그런 모습이 있다면 그런 행위를 속히 버리고 하나님 중심으로 그리고 말씀 중심으로 돌아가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언제나 참된 신자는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이라는 이 두 가지 핵심을 놓치지 않습니다. 이를 꼭 기억하시고 언제나 하나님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신앙생활 해가시고 말씀 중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겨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산 아래의 백성들이 이렇게 부패한 행위를 행하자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면서 이 백성을 진멸하고 모세를 통해서 다시금 새로운 나라, 새로운 백성을 형성하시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크게 진노하고 계시는데 백성을 진멸하고자 하는 이 하나님의 진노는 갑작스러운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성격이 급하고 하나님 성격이 무슨 불같은 성격이어서 백성의 이 범죄에 진멸해버리겠다, 이렇게 충동적으로 반응하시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출애굽의 역사를 일으킨 지 몇 달도 지나지 않은 때입니다. 바로 얼마 전에 애굽 땅에 내린 열 가지 재앙을 이스라엘 백성이 친히 경험을 했고, 바로 얼마 전에 홍해가 갈라지는 놀라운 기적의 사건도 이 백성이 경험을 했습니다.
또 이 시내산에 여호와 하나님이 친히 강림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시며 십계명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직접 선포해 주신 지 사십 일도 지나지 않은 그런 때입니다. 바로 그런 때에 우상을 만들어 아주 부패한 행위를 이 백성이 보이고 있었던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 백성은 지금 너무나도 빨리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있는 겁니다. 사실 지금만 이런 부패한 행위를 했던 것이 아닙니다. 이미 그전에도 이스라엘 백성은 여러 차례 하나님을 향하여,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불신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홍해 앞에서도 그들은 원망을 했습니다. 홍해를 지난 후에도 물이 없다고 원망을 했고 먹을 것이 없다고 원망하고 불평했습니다. 출애굽한 후에 몇 개월 지나지 않은 그런 가운데 지속적인 원망과 불평이 이 백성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나타났던 겁니다. 결국 이런 지속적인 백성의 실패와 거듭되는 범죄 앞에서 계속 찾고 계시던 하나님께서 마침내 이 금송아지 숭배를 계기로 해서 이 백성은 도저히 가능성이 보이지 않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진멸해야 되겠다 마음을 굳히신 겁니다. 하지만 이 진노 앞에서 모세가 여호와 하나님께 백성을 위해서 간절히 중보를 합니다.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을 보면 모세의 간절한 중보의 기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모세의 중보 기도를 들으시고 말씀하신 화를 백성에게 내리지 않으십니다. 모세의 중보가 하나님의 합당한 진노를 막고 이스라엘 백성을 살려낸 겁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중보 기도의 위대함을 알게 됩니다. 이 중보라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를 막고 멸망을 면케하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특별히 이 본문에서 모세라는 한 인간의 위대함을 볼 것은 아닙니다. 모세라는 인간의 위대함을 볼 것이 아니라 중보 앞에서 마음을 돌이키시는 하나님을 보아야 합니다. 또한 이 모세의 중보는 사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해주시는 중보의 예표에 지나지 않는 사건이라는 것도 우리가 잘 알아야 되겠습니다. 이제 진정한 중보자, 완전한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백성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시며 하나님 우편에서 백성을 위하여서 간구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를 통하여서 택한 백성에게 마땅히 내려져야 될 진노를 거두시고 대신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의 중보 앞에서도 진노를 거두시고 백성을 멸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모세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위대하고 완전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백성을 위해 중보하실 때 어찌 그 진노를 멈추시지 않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중보해 주실 때 하나님은 반드시 백성을 향한 진노를 거두시고 대신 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계속해서 임하고 있다는 것을 잘 아시기를 바랍니다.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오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의 은혜가 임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을 뿐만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서 계속 중보해주고 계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로 인하여서 우리가 거듭 실패하고 거듭 범죄하는 모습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계속적으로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주고 계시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로 인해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를 꼭 기억하시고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모세의 중보를 통해 모세를 볼 것이 아니라 그가 예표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고 그분의 중보로 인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음을 깨닫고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하며 그분의 중보 안에서 평안을 누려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의 패역한 범죄를 보았습니다. 여호와 이름을 빙자하여서 자기들의 욕망과 자기들의 정욕을 추구하는 부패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를 크게 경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을 따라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섬겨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을 포장지로 삼아서 헛된 야망, 헛된 정욕 추구하는 그릇된 신앙의 삶 버릴 수 있도록 우리를 꼭 붙잡아 주시옵소서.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그리스도의 중보로 인하여서 문제 많고 죄 많은 우리가 진멸당하지 아니하고 살아갈 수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심을 믿음의 눈을 떠서 밝히 보게 하시고 중보하고 계신 그리스도께 감사하며 그리스도의 중보 안에서 범죄한 우리가 평안과 안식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도 기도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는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걱정과 근심과 염려를 버리고 하늘 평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만 살아갈 수 없는 세상인 것을 고백합니다. 겸손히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의지하오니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들에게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몸된 교회 위에도 주의 은혜가 임하며 이 땅 이민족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